여러분, 제가 여기까지 와서 진짜 대박입니다. 저 무너지는 타워 이 탄입니다. 이 탄. 제가 오늘은 어, 제가 뿌용이들과 한번 가, 아니 왜? 아니 아니 야 아니 아니 착해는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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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첫 판부터 왜 떨어져? 아니 아 아 이건 아닌데. 아니라고. 왜? 자, 한번 그러면 한번 하겠습니다. 음, 참고로 이 탄이고요. 떡상하게 해주세요. 아, 아니 그렇게 졸라 나오는 건 아닌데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. 잊지 않겠죠? 자, 에이에스엠알 하겠습니다. 어떠셨나요? 제가 학교를 칠월 이십오일부터 팔월 십팔일까지예요. 완전 적어요. 진짜 너무해. 자, 하겠습니다. 아, 가겠습니다. 콕콕. 파랑색, 하늘색 그 번갈아 가면서 건너주고 저 남친이랑 갈게입니다. 아휴, 오늘 뭐 했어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먹방 에이에스엠알 해줄까요? 알겠습니다. 한번 해볼게요. 이거는 젤리입니다. 젤리 모양이 약간 이상해요. 해볼게요. 음, 맛있다. 맛있어. 음, 빨주노초 보, 검, 흰 하고 있습니다. 전. 후후. 음, 이게 는 딸기 맛. 음, 맛있어요. 너무 대놓고 먹은 것 같아요, 여러분. 죄송해요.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.
여러분, 저 다시 여기까지 왔어요. 대박이에요. 우와. 뭔? 아니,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어우, 미끄럼도 타주고, 방망이 두 번 타주고, 미끄럼도 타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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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, 미끄럼, 아니, 방망이 두 번 타고, 타, 이거 하고, 번 사다리 세 번 타주고, 회오리 두 번 하고. 여러분, 저 여기까지요. 저, 저 진짜 감동 먹었어요. 어떡해요. 아우야, 잘했다. 한번 저는 가보겠습니다. 여기 안에 뭐 들어갈게요? 선크림 통이에요. 선크림 통 한번 열어볼게요. 제가 있잖아요. 어, 무너지는 타워 이 탄이에요. 이거 너무 귀엽죠? 냄새도 엄청 좋아합니다. 그리고, 아, 여러분, 진짜 이제 거, 이제 오 분 십삼 초까지 했는데 조금 끝이 나기는 하네요. 절대로 한번 안 떨어뜨리, 안 떨어지겠습니다. 자, 가고 지름길로 가야지, 당연히. 이때부터 조심해야 써야겠다. 고, 가고, 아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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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괜찮아, 차차! 아니! 왜? 아니! 이거 아니지! 아니! 아니! 어우, 아니, 진짜. 또 다시 올라가네? 아! 안녕!